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가수 강문경의 11월 수입이 어떻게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는지, 그리고 그가 지금 어떤 수준의 행사비를 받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트로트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인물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많은 팬들이 주저없이 강문경을 떠올릴 것입니다. 단순히 노래 한두 곡이 뜬 정도가 아니라 불과 몇 달 사이에 무대 출연료와 행사 섭외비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며 업계 판도를 뒤흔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트로트 업계 관계자들은 이런 상승 속도는 정말 보기 힘들다 고 평가할 정도로 그의 상승세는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해보면 11월은 강문경에게 기적 같은 한 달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수치 자체가 비정상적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업계에서 공개되는 자료들과 행사 스케줄을 모두 대조해보면 11월 동안 그가 소화한 행사 횟수는 이전 달과 비교해 최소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단순히 행사 횟수만 늘어난 것이 아니라 최근 화제성과 인지도 상승으로 인해 행사비 자체가 크게 뛰면서 총수입이 예상을 뛰어넘는 규모로 급성장한 것입니다. 특히 11월에는 지역 행사, 기업 특수행사, TV 프로그램 특집 무대 등 다양한 형태의 스케줄이 몰리면서 강문경 러시라고 불릴 정도의 섭외 경쟁이 벌어졌습니다. 일부 행사 주최 측에서는 이미 다른 가수들이 예약되어 있었지만 강문경의 출연 가능성이 생기자 즉시 라인업을 조정했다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그의 인기와 영향력은 확실히 달라진 상태였습니다. 또한 강문경이 가진 음색과 무대 장악력은 기존 트로트 팬층뿐 아니라 20, 30대 젊은 층까지 빠르게 확산되었고, 이로 인해 SNS를 통한 자발적 홍보 효과가 크게 작용했습니다. 이 홍보 효과 덕분에 11월의 섭외 요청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고, 그 결과 그의 수입은 단순한 성공의 범위를 넘어 폭발적인 성장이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그 11월 수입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였는지, 어떤 경로로 발생했는지, 그리고 실제 행사비가 현재 어느 수준까지 올라가 있는지 하나씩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강문경의 11월 수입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데에는 단순한 운이나 우연이 아니라 분명한 배경과 흐름이 존재합니다. 우선 그의 인지도가 급속도로 확대된 시점은 TV 무대에서 보여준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과 감정 표현 덕분이었습니다. 고음에서 흔들리지 않는 탄탄한 보컬과 여유로운 무대 매너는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방송 직후 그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는 일이 반복적으로 발생했습니다. 이 시점부터 지방축제와 기업 행사의 섭외 요청은 눈에 띄게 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지방 공연 기획사들은 관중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가수를 찾는다면 강문경이 가장 확실하다는 평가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평가가 여러 곳에서 동시에 나오자 업계 전반에서 강문경의 가치는 한층 높아졌고 그가 참여하는 무대마다 관객 수가 증가하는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더해 새로운 팬층의 등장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기존 트로트 시장을 주도하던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세대가 그의 무대를 SNS에 적극 공유하면서 자연스럽게 입소문이 형성되었습니다. 이 입소문은 그의 브랜드 가치를 단기간에 강화했고 결국 행사비 상승으로 직결되었습니다. 실제로 일부 홍보 담당자들은 젊은 층이 좋아하는 트로트 가수를 부르기 어렵다 생각했는데 강문경이 그 벽을 깼다고 평가할 정도였습니다. 또한 강문경의 소속사 전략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그는 출연 스케줄을 무작정 늘리기보다 효과적인 노출을 중심으로 스케줄을 구성했고 이러한 방식은 대중의 피로감을 줄이면서도 관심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전략은 단순히 노출량을 늘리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었고 결과적으로 행사비 인상과 수입 확장에 긍정적 영향을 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의 성실함과 현장 평가였습니다. 행사 관계자들 사이에서 리허설을 대충하지 않는다. 무대 뒤에서도 항상 예의를 지킨다. 무대를 진심으로 대한다는 평가가 빠르게 퍼졌고 이는 재섭외 요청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한번 출연한 행사에서 다시 연락이 오는 비율이 높아지면서 11월에는 자연스럽게 스케줄이 꽉 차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배경들이 서로 맞물리며 강문경은 11월에 유독 높은 수입을 기록하게 되었고 팬덤 확대와 방송 노출 증가가 겹치면서 그의 무대 가치는 단기간에 크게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실제로 11월 한 달 동안 그가 어떤 경로로 수입을 올렸는지 그리고 그 수치가 어느 정도 규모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1월 한 달 동안 강문경이 벌어들인 수입을 세부적으로 분석해보면 크게 세 가지 축으로 나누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지방축제와 지역행사, 둘째는 기업 특수행사와 사내 콘서트, 셋째는 방송 출연료와 부가 수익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폭증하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 11월에는 이 세 흐름이 모두 겹치면서 그의 총수입이 예상치를 훌쩍 넘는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먼저 지방축제와 지역행사입니다. 11월은 계절적 특성상 지역축제가 많이 열리는 시기이며 특히 연말 분위기가 시작되면서 각 지역에서 음악 공연 수요가 크게 증가합니다. 강문경은 이 시기 전국 각지에서 진행된 공연에 다수 참여했고 행사 관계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대부분의 공연이 만석을 기록하거나 예상 관객 수를 크게 초과했습니다.
이러한 반응 덕분에 지역 행사에서 얻은 수익만 놓고 보더라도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다음으로 기업 행사입니다. 대기업 연말 파티, 거래처 초청 행사, 브랜드 기념일 콘서트 등 기업 중심의 스케줄은 일반 행사보다 출연료가 높은 편인데 11월에는 이러한 고단가 스케줄이 유독 많이 몰렸습니다. 기업들은 행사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가수를 원했고 최근 화제성과 실력을 겸비한 강문경이 자연스럽게 최우선 섭외 대상으로 떠올랐습니다. 일부 기업 관계자는 공연 후 내부 반응이 놀라울 정도로 좋았다며 다음 행사를 즉석에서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방송 출연도 꾸준히 이어졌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특집 무대와 음악 방송에서의 출연료는 행사용 출연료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지만 방송 노출은 다시 행사 섭외 증가를 불러오는 효과를 만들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즉, 방송 출연이 행사 수요를 끌어올리고 행사 출연이 다시 방송에 관심을 이끄는 선순환 구조가 11월 동안 강하게 나타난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수입원이 동시에 상승하며 합산된 결과 11월의 총수입은 업계 추정 기준으로도 매우 높은 수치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11월 마지막 주에는 스케줄 조율이 어려울 정도로 요청이 몰렸고 이 과정에서 일부 행사는 일정 문제로 고사할 수밖에 없었다는 후기가 있을 정도였습니다. 만약 모든 요청을 소화했더라면 수입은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았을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많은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인 현재 강문경의 행사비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상승했는지 구체적인 금액과 함께 업계 평가를 기반으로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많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핵심 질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강문경의 현재 행사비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가입니다. 11월 수입 폭증의 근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이 행사비 상승이기 때문에 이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은 그의 현재 시장 가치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우선 행사비는 가수의 인지도와 화제성, 최근 공연 반응, 무대 경험 및 브랜드 가치가 종합적으로 반영되는 항목입니다. 강문경은 최근 몇 달 사이 이 네 가지 요소가 모두 동시에 상승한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며 이로 인해 행사비가 매우 빠른 속도로 인상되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의 증언을 종합해보면 중소형 지역 행사 기준 행사비는 이미 기존의 2배 가까이 상승한 상태이며 특히 주말 프라임타임 무대는 섭외 경쟁이 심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단가가 더 높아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업 행사의 경우 상황은 더욱 뚜렷합니다. 기업들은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할 수 있는 공연을 원하기 때문에 출연료를 아끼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기업 관계자들은 행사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켜줄 수 있는 가수를 찾고 있었다며 강문경을 우선순위에 올려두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수요 증가로 인해 강문경의 기업 행사비는 현재 시장에서 상위권에 있는 트로트 가수들과 비교하더라도 크게 밀리지 않는 수준까지 도달했습니다.
또한 중요한 요소는 재섭외율입니다. 한번 출연한 행사에서 반응이 좋으면 다음 행사에서 다시 부르는 경우가 많은데 강문경은 이 재섭외율이 상당히 높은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무대 실력뿐 아니라 현장에서의 태도, 스태프와의 소통, 행사 분위기를 읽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로 이어졌고 결국 행사비 상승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실제 금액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중형 규모의 지역 행사 기준으로도 출연료는 이미 상향 조정된 상태이며 대형 행사나 기업 연말 이벤트에서는 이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 제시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섭외 문의가 몰리다 보니 일정이 겹칠 경우 우선순위에 따라 단가가 자연스럽게 유동적으로 변하는 현상도 나타났습니다. 이 모든 요인을 종합해보면 현재 그의 행사비는 단순히 인기 가수의 수준을 넘어 업계에서 확실히 인정하는 상승세의 중심에 서 있는 금액대로 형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러한 행사비 상승과 수입 증가가 향후 강문경의 활동 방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트로트 업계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강문경의 11월 수입 급상승과 행사비 인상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사례를 넘어 트로트 업계 전반에 여러 변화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먼저 업계 관계자들이 주목하는 부분은 그의 빠른 성장 속도가 새로운 기준을 만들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트로트 시장이 급격히 확장되면서 많은 신예 가수들이 등장했지만 강문경처럼 짧은 기간 안에 행사시장과 방송시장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얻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음악산업 내 경쟁 구조를 더욱 촉진시키고 있습니다. 다른 소속사들은 강문경의 성장 과정을 면밀히 분석하며 자사 가수들의 콘텐츠 전략과 홍보 방식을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SNS 확산 구조를 활용한 팬덤 형성 방식, 방송 무대에서의 임팩트 있는 연출, 지역 행사에서의 현장 반응 관리 등 그의 전략을 참고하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인기 상승은 행사 시장의 수요 변화를 재촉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특정 유명 가수의 수요가 집중되는 경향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강문경처럼 젊은 팬층까지 아우르는 가수를 선호하는 흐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는 행사 기획사 측에서도 새로운 시도를 가능하게 만들었으며 관객 구성에 맞춘 라인업 조정이 더욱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장기적으로 트로트 시장의 저변을 넓히는 긍정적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은 강문경 자신에게 미칠 향후 영향입니다. 행사비 상승은 가수의 시장 가치가 강력하게 평가받고 있다는 신호이지만 동시에 무대 완성도와 대중기대치를 더욱 높이는 압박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는 꾸준한 실력 유지, 신곡 발매 일정 조율, 방송 노출 전략, 팬덤 관리 등 다양한 과제를 동시에 관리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보여온 그의 성실함과 무대 집중력으로 볼 때 앞으로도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향후에는 더 큰 규모의 단독 공연이나 브랜드 협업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미 몇몇 기획사와 기업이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검토하고 있다는 정보가 나오고 있으며, 이는 그의 활동 범위를 행사 시장을 넘어 더 넓은 엔터테인먼트 영역으로 확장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의 흐름이 유지된다면 강문경은 단기간 히트에 그치지 않고 세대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강문경의 최근 행보를 종합해보면 그의 성장세는 단순히 일시적인 반짝 인기나 순간적인 이슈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꾸준한 실력, 전략적인 노출, 대중과의 소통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점이 분명합니다. 11월 수입이 비정상적으로 높게 나타난 것은 물론 놀라운 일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승세가 앞으로도 충분히 유지될 수 있는 기반이 탄탄하게 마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팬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연령대에 구애받지 않는 폭넓은 매력 덕분에 다양한 세대의 호응을 동시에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에서 매우 희귀한 장점이며 이러한 장점은 향후 공연 기획이나 방송 섭외에서 더욱 높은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방송 관계자들이 그의 출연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으며 지역 축제와 기업 행사에서도 강문경을 중심으로 한 프로그램 구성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강문경의 상승세를 이끄는 또 하나의 요소는 그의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과 음악적 해석 능력입니다. 한 번의 무대가 끝난 후에도 관객들은 그의 노래를 다시 듣고 싶다는 반응을 보이며 이는 온라인 조회수와 SNS 확산으로 이어져 자연스럽게 대중적 관심을 끌어올리는 흐름을 만듭니다. 이러한 선순환 구조는 향후 신곡 발매에서도 강력한 효과를 낳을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그에게 필요한 것은 무대의 다양성 확장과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작업입니다. 새로운 장르적 시도나 콜라보레이션 역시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현재의 인기를 한층 강화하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특히 브랜드 협업이나 단독 콘서트 기획은 그의 고유 브랜드 가치를 강화하며 장기적인 커리어 성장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볼 때 11월 수입의 급증은 단지 수치적 성과가 아니라 가수 강문경이 본격적인 전성기에 올라섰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그의 음악적 잠재력과 대중적 매력, 그리고 꾸준한 성실함은 향후 트로트 시장에서 장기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충분한 힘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의 행보가 어디까지 확장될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으며 그는 이제 단순한 신예 가수를 넘어 업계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중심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